우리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 항상 잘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돈을 먼저 생각한다는 겁니다. 일단 지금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인생을 통해서 정말 하고 싶고, 그리고 내가 내 자신을 봤을 때 남들보다 좀 잘하는 것, 그런 게 무엇인지를 적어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유니콘 빌더 장대표입니다. 저는 수년 전에 유니콘 기업 1000개를 만들겠다는 거대한 비전을 설정을 하고 어떤 단체에 가서 저의 비전과 관련된 내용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설명회가 끝나고 나서 어떤 분이 저한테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장 대표님은 참 좋으시겠어요. 그런 큰 비전을 갖게 돼서 정말 좋으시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50대 후반인데 아직까지도 저의 인생의 비전을 찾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힘듭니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하고 싶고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를 몰라서 방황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대학 입시를 목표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대학에 가고 사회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명확히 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시험 공부만 하거나 일단 명문대를 가는 것을 목표로 공부를 하는 경우죠. 그리고 사회에 나와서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무엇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회사에 취직을 하거나 또는 공무원을 목표로 하거나 안정된 직장을 찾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형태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인생의 최종 지점이 됐을 때 후대에 그 사람의 인생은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 이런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헨리 포드 하면 자동차를 대량 생산하고 자동차 왕으로 뽑힙니다. 앤드류 카네기 하면 철강 왕으로 뽑혀요. 이 사람들은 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인생의 주제가 자동차든 철강이었든 이랬던 거죠. 에디슨 하면 발명가 이렇게 인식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사람이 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제 하나를 정해서 그 주제에 몰입을 해서 어떤 위대한 성과를 이루는 것, 만약에 그런 것들을 이루었다면 그 사람은 그 한 인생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성취하고 후대의 이름을 기록을 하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고 또 찾고 싶어하는 인생의 주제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인생의 주제, 나는 무엇을 하고 싶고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어떤 주제를 찾기가 정말 어려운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니, 어쩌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인생의 주제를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직장에 취직을 하고 돈을 많이 벌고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면 그게 잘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정말 그렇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20대 때까지는 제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전혀 몰랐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어떤 공학 쪽에는 관심이 많았습니다. 공학 쪽에는 관심이 많아서 중고등학교 때 어떤 전자공학 이런 쪽에는 좀 취미를 가지고 있었는데, 대학을 막상 들어가니까 이제 현실적인 문제도 고려를 해야 되고 해서 대학에서 컴퓨터공학을 전공을 하고 있는데 이 컴퓨터공학을 배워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컴퓨터 관련된 일을 하는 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 상태에서 회사에 취직을 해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부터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사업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서도 주말이 되면 무슨 중소기업 박람회 이런 데가 있으면 혼자서 찾아가서 중소기업 제품들을 보는 경우도 있었고, 또 창업교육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으면 찾아가서 그런 걸 또 듣기도 하고, 그리고 창업과 관련된 어떤 네트워킹 이런 게 있으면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사업이라는 게 뭔지도 몰랐고 사업을 통해서 뭘 이룰 수 있을지는 몰랐지만 제 내면에서 이상하게 어떤 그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본능, 그리고 사업과 연결된 그런 어떤 행동들을 조금씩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어떤 포인트를 찾아보려고 해요. 대학 다닐 때는 제가 사업을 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취업을 해서도 처음에는 직장에서 계속 승진하고 오랫동안 직장에서 잘 다니면서 성공하는 것을 꿈꿨는데, 어느 순간에 직장 생활 한 2년차 정도가 됐을 때 사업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본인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인물이 되고 싶은가를 정할 수 있으면 좋은데요. 그렇지 않다면은 저의 케이스가 아마 일반인들한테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찾을 수 있는지 그것을 제가 한 5단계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 항상 잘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돈을 먼저 생각한다는 겁니다. 어떤 일을 시작을 할 때 돈은 어떻게 벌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면 돈이 안 될 것 같으면 그 일을 포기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돈이 안 되는 일인데 내가 좋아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그걸 취미라고 생각합니다. 취미라고 생각해서 아예 처음부터 돈 버는 거하고는 연관을 안 시키고 그냥 취미 활동으로만 하게 돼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내가 정말 하고 싶고 잘하는 것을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고 잘하는 것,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 자, 이걸 찾을 때는 돈하고 연결을 시키지 마세요. 돈은 가장 나중에 생각하는 겁니다. 일단 지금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인생을 통해서 정말 하고 싶고, 그리고 내가 내 자신을 봤을 때 남들보다 좀 잘하는 것, 그런 게 무엇인지를 적어보는 거예요. 사람마다 잘하는 어떤 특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말을 재밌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운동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책을 읽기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말수가 적으나 사색하는 걸 좋아하고, 사람마다 각기 다르지만 다른 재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본인은 그 재능이 쓸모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사회에서 그것을 별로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첫 번째 단계에서는 그런 걸 다 배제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사회는 아주 다양한 다양성이 요구되는 사회고 사람들의 개성이 중요한 시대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든 그 사람의 개성이 나중에 수익이 될 수가 있고 비즈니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게 수익이 되고 비즈니스가 될지 이런 거 다 따지지 마시고요. 내가 정말 하고 싶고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게 뭔지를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적을 때는 돈을 배제해서 적어보는 거죠. 자, 적어봤어요. 자, 그런데 그게 단순한 호기심 때문에 내가 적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정말 잘하고 좋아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서 한 10개 정도를 쭉 적었다고 하면 그 중에서 내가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거, 그거를 한 3개만 추려보세요. 그래서 3개를 추렸죠. 그러면 그 3개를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정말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는 해보면 알아요. 머리로만 생각하고 나중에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결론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10개 중에서 3가지를 실행을 해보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음악을 좋아했고 음악을 해보고 싶다라는 욕구가 내 안에 내재되어 있으면 해보는 거예요. 요즘은 아주 쉽게 그런 걸 배울 수 있잖아요. 어떤 스튜디오 같은데 찾아가서 한 달 강의료를 끊고 들어보는 거죠. 그래서 그걸 따라가는데 처음에는 호기심이 있었는데 막상 배우다 보니까 아, 이게 너무 힘들고 그 다음부터 다니기가 싫어져요. 그러면 어쩌면 그것은 단순한 호기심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니다가 하기 싫으면 그만하세요. 뭐 마치 의무감을 가지고 그것을 억지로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자, 그만하고요. 두 번째 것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내가 뭐 어떤 연기를 하고 싶었다. 해보는 거예요. 연기 학원에 다녀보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실제 실행을 해보면서 그 중에서 내가 아무리 해도 지치지 않고 계속 재밌고 더 공부하고 싶고 더 파고들고 싶은 아이템이 하나가 정해지면 어쩌면 그것이 내 인생의 주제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중에서 실행을 해보고 그 중에서 정말 재밌게 느껴지고 내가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그것이 눈에 들어오겠죠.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것을 하게 될 거예요. 직장을 다니고 뭐 사업을 하더라도 틈만 나면 그것을 하게 될 겁니다. 나도 모르게 하게 돼요. 나도 모르게 서점에 가면 그것과 관련된 책을 보게 되고요. 나도 모르게 유튜브를 보다 보면 그것과 관련된 영상들을 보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계속 그렇게 하면 그 분야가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고 내 인생의 주제가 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로 실행을 해보고요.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의도를 갖는 겁니다. 그냥 실행을 하고 하고 싶으니까 하고 그냥 이렇게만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거기까지는 취미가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내 인생의 주제고 내 직업이고 그리고 내가 내 인생을 통틀어서 성과를 낼 만한 그런 것들을 지금 찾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세 번째는 의도를 갖는 겁니다. 자, 의도를 갖는다는 건 뭐냐면 단순한 취미에서 어떤 내 직업으로 이제 승화시키는 그런 과정인 거죠. 인간은 본인이 어떤 의도를 두고 관심을 두고 그쪽에 몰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쪽에서 이전에는 몰랐던 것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지식을 쌓게 되고 그리고 알게 됩니다. 심지어는 책을 한 권 안 읽고 누구한테 듣지 않아도요, 혼자서 스스로 그 방법을 찾게 돼요. 아주 놀라운 존재입니다. 자, 그래서 의도를 갖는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지금 내가 관심 있고 내가 재밌어 하는 일에서 이 일을 나중에 내가 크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나만의 어떤 의도를 갖는 겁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사업에 관심이 있었어요. 근데 사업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사업에 관심이 있고 재밌어서 사업 쪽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막상 해보니 사업이 어렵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어느 순간에 의도를 갖게 됐는데 그 의도가 뭐였냐면 나처럼 이렇게 사업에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는 사람들이 다시는 겪지 않도록 내가 사업에 대한 내용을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하고 집대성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사업을 실행을 하고 또 사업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이 공부와 내 경험은 다른 창업자들한테 알려주고 가르쳐줘야 된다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경험한 것이 그냥 나의 경험으로 사라지지 않고 이것을 자꾸 정리하고 남한테 알려주기 위한 방법을 체계를 잡는데 노력을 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 제가 그냥 혼자서 사업만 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내용을 알게 됐고 그것들을 정립을 해서 유니콘 코칭이라는 그런 프로그램까지 만들게 된 것 같아요. 그런 방식입니다. 내가 단순히 잘할 수 있고 재밌어 하는 것을 그냥 하면 취미인데 거기에다가 의도를 두고 아, 이 분야가 다른 사람들은 이런 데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이것을 내가 한번 이렇게 정립을 해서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이런 의도를 갖는 거예요. 자, 그때부터는 전문적인 분야가 될 수 있고 내가 거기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게 잘 되면 사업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비전을 그리는 겁니다. 이제 의도를 가지고 내가 여기에서 무엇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럼 이제 아주 거대한 나만의 꿈을 갖게 되는 거죠. 자, 나만의 꿈이라는 것은 뭐냐면 미래상입니다. 내가 지금 이걸 해서 5년, 10년 후에 어떤 미래를 만들 것인가 하는 게 비전이에요. 그래서 내가 10년 후에 이걸 계속 연구하고 이 분야에 몰입을 해서 10년 후에는 우리나라에서 최고가 되는 회사를 만들거나 아니면 내가 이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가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는 거죠. 자, 이것을 할 때 한 가지를 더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요. 비전을 그릴 때요, 그냥 나 혼자 돈을 많이 벌고 우리 가족들이 부자가 되고 우리 모두 풍족하게 쓰면서 잘 살고 잘 먹고 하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하는 일이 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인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서 비전을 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요, 지금 인류의 역사를 만들어 왔는데 인류의 역사가 지구의 역사입니다. 인간의 과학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산업이 발전하게 됐죠. 그리고 지구의 자원들을 활용을 해서 그런 산업들을 발전시켜 왔는데요. 자, 그게 본인들 입장에서는 사업을 발전시키고 인류의 이로운 일을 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좀 더 크게 보면 지구의 기후에 큰 영향을 미쳤죠. 그리고 다른 어떤 동식물에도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서 뭔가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단순히 돈을 벌고 내 사업을 키우고, 자, 이것만 하게 되면 잘못하면 내가 정말 고심해서 만든 인생의 주제가 다른 사람과 다른 지구상의 생태계에 해를 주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뭔가 내가 했던 일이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고 좋은 결과로 남아있으면 좋잖아요. 물론 그 과정에서 나와 내 가족도 풍요롭고 행복하고 그게 가장 기본이고, 그걸 통해서 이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좋아지면 가장 좋죠. 그래서 비전을 정할 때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것인가를 꼭 고려를 해서 아주 큰 비전을 정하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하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가 이제 정리가 됐어요. 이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고 재밌게 할 수 있는 일이 나의 일이 됐고 그 비전을 그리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10년 이상의 기간 동안을 나는 정말 열심히 이것을 위해서 이제 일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가 부족하죠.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걸 통해서 내가 먹고 살 수 있어야 되잖아요. 자, 다섯 번째는 수익 모델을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큰 그림을 그렸고 비전을 가졌다고 해도 그것을 오랫동안 지속을 하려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돈을 못 벌면 하다가 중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돈을 벌어야 돼요. 자, 그래서 내가 만든 비전에다가 수익 모델을 붙이는 겁니다. 근데 의외로 수익 모델을 붙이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가장 하고 싶고 잘하는 일을 찾아서 그 일을 하다 보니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의 모양이 이제 정해졌고, 그리고 그것을 앞으로 10년 이상 할 만한 큰 비전을 그렸어요. 자, 여기까지 좋아요. 이제 앞으로 그 일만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수익 모델을 붙이려고 하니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사업을 처음 해보는 사람들, 또 이런 일을 안 해본 사람들한테는 어려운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자, 내가 만약에 하고 있는 일이 가치가 있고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면 나는 어떤 형태로든 돈을 벌 수 있어요. 첫 번째 형태가 뭐냐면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용하는 대가로 돈을 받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유니콘 코칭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그 유니콘 코칭 프로그램을 제가 무료로 제공할 수 있겠죠. 근데 그 서비스를 받는 사람이 무료로 받으면 정말 미안해 할 거예요. 뭔가 대가를 지불하고 싶겠죠. 그래서 가격을 책정하게 되고 그 가격이 양자 간에 적정한 가격이라면 서비스를 돈을 주고 이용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비즈니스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이 돈을 지불하기를 꺼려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작곡을 해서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 노래를 불렀더니 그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노래를 들으려면 돈을 내고 들으세요. 이러면 노래를 안 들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런 경우에는 제가 제 곡을 유튜브에다가 올려놓으면 사람들이 편하게 시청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는 유튜브 플랫폼을 통해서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수익 모델이 만들어지는 거죠. 수익 모델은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과 제공하는 사람 간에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이제 수익 모델이 제공되면 되는데요. 최악의 경우에 수익 모델을 붙이기 어렵다면 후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후원이란 게 뭐예요? 내가 저 사람이 하고 있는 거를 계속 보거나 듣고 싶은데 돈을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럼 사람들한테 후원해 주세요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일을 내가 잘할 수 있기를 희망하는 사람들은 저한테 후원을 하게 됩니다. 그런 방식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돈을 버는 방법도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요즘처럼 디지털 시대에, 플랫폼화된 시대에서는 돈을 벌기가 아주 쉬워요. 수익 모델을 붙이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크리에이터들, 어떤 지식 노동자들을 위해서 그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그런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는 데가 아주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돈을 어떻게 벌까 보다는 내가 나의 재능과 노력으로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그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모집할까, 이제 이런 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는 이런 형태로 일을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지금 소속돼 있으니까. 그래서 퇴근을 하거나 또는 주말에 쉴 때 이런 것들을 조금씩 시도해보는 방법이 있고요. 또 퇴직하신 분들, 이제 은퇴를 해서 앞으로 30년, 40년 내가 은퇴 생활을 해야 돼요. 그런 분들은 지금 아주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뭐 정부에서 주는 일자리 이런 데 찾아다니면서 노동의 대가로 돈을 받는 일만 하다 보면 처음에는 돈 벌기 쉬워요. 왜냐하면 은퇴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은 젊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점점 세월이 흐르고 내가 이제 육체 능력도 떨어지고 하면 그런 일을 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이제 후배들이 그런 일을 해야 되니까 나는 어느 시점이 되면 거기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 소득이 중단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퇴를 하면 물론 초기 한 1년 정도는 자유롭게 여행도 하고 그 자유를 즐기게 될 텐데, 그게 끝나고 나면 어디에 쉽게 취업을 해서 일을 하는 것보다는 자기만의 어떤 주제를 가지고 자기만의 일을 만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은퇴하신 분들은 충분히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준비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본인은 이런 것을 해본 적도 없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예요. 자, 그런 생각들은 다 접어두시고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자, 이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라는 마음으로 내가 가장 하고 싶고 잘하는 게 뭔지를 생각을 해보고 그것들을 찾아서 하나씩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그렇게 해서 한 1, 2년 노력을 해서 그게 무엇인지를 찾았다면 그 다음부터 몇십 년은 그냥 아주 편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서툴러서 그것을 잘하기 어렵겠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잘해지고요. 그 결과는 점점 누적되게 돼 있습니다. 내 콘텐츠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내 소득은 점점 더 안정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미래가 점점 더 편안해지는 거죠. 자, 인생의 주제를 찾지 못하시는 분들, 나는 무엇을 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자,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자신만의 인생의 주제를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매진하다 보면 인생이 바로 서고 정말 의미 있고 즐거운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